자, 안녕하세요. 황산갈매기입니다. 여러분들 쿠아우테목 토벌 다들 관심 많으시죠? 관심 많으시고 요 배치를 좀 공유해달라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요번에 배치를 좀 신경 써가지고 해봤어요. 신경 써서 했는데 일단은 저는 만족이 안 됩니다. 만족이 안 되는데 이거 배치 계속 하려면은 머리에 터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지금 상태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상태로 공유 드릴 거고, 분명히 여기 밑에다가 뭐가 좋니 뭐가 좋니 하실 건데 일단 증명했습니다. 저는 황산갈매기 TV 태평양 1서버 4등으로 증명했습니다. 이 댓글을 달 자격이 있는 분들은 여기 위에 세 분밖에 없다. 워른님, 코르실리오님, 엠파스님 인증하시고 댓글 달면 인정하겠습니다. 여기 밑에 있는 분들은 그냥 보시면서 의견을 줄 수 있는데 네가 틀렸다 맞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그러면 안 된다. 일단 그렇고 지금 4등까지 달았습니다. 제가 치토벌을 몇 방 때렸나? 5방 때려가지고 보통 한 60만, 70만, 71만까지 뽑은 것 같아요. 71만까지 뽑았고 그 배치를 보여드릴게요. 공략은 지금 나이키 진영이 아닙니다. 나이키 진영. 저번에 공략했던 나이키 진영이 아니라 북두칠성 진영입니다. 요거는 대항해시대 오리진 갤러리에 2145님이 추천해주신 이 진영을 참고를 했어요. 참고를 한 게 아니라 이 그대로 했습니다. 북두칠성 진영 1, 2, 3, 4, 5, 6, 7 이렇게 탱커배 자리랑 여기 버프 넣는 자리, 이렇게 되면은 포격 이력 강화도 다 받을 수가 있고 탱커를 이렇게 때리는 자리가 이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요 보스가 움직이지 않아 가지고 이 자리가 가장 완벽한, 현재 시점에서 가장 완벽한 자리 진영입니다. 그래서 3턴부터 술술 내려오셔가지고 아예 첫 턴부터 내려오시면은 그 사기가 부족해서 불구를 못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1턴, 2턴은 때리되 2턴부터 슬슬 내려온다고 생각하시고 2턴, 3턴, 4턴까지 이 자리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불굴 쓰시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계속 딜 넣으시고 버프 계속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공략 알려드렸고, 요 공략으로 지금 토벌 4등을 했습니다. 60만, 70만 딜직했고, 배치는 일단 여러분들 일단 준비물 첫 번째 M복선 7대가 필요합니다. <laughs> M복선 일단 7대가 필요하다. M복선이 아니라도 뭐 다른 배들도 괜찮아요. 다른 배들도 괜찮은데 일단 랭킹 노리시는 분들은 M복선이 가장 유리할 것 같고요. 8개 선실 있는 대형배 기준으로 저희 배치를 한번 공유드리겠습니다. 일단 선장은 에르네스트 들어가 있고요.
요 기함은 남는 애들 더 놨어요. 지금 메인 딜은, 메인 핵심이 되는 거는 요 8번 배. 8번 배 포격 이력 강화를 8레벨에 넣어놨거든요. 포격 이력 강화 8레벨 넣어놨다. 8개 다 그냥 넣어놨다. 여기서 디안 같은 경우가 지금 포격 공격력 증가가 있어가지고 요 디안을 여기서 빼고 크리스티나 50레벨에 그 포격 이력 강화를 배우더라고요. 그래서 크리스티나 있으신 분들은 50렙까지 키우셔가지고 디안 대신 넣으면은 포격 이력 강화 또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이따 뒤에 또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 6번 배가 또 버프용 배입니다. 공격력 증가 5개 넣어놨고요. 방어력 감소 2개 넣어놨죠. 선장은 그래도 전투 레벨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정화를 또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얘 넣어놨는데 전투 레벨 가장 높은 그냥 전투왕에서 넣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공격력 증가, 방어력 감소 세팅을 해놨습니다. 방어력 감소도 3렙까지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1번 선장실에 전투 레벨이 낮은 애가 들어가야 된다 라는 점에서 일단 2레벨까지만 챙겼고 2레벨까지만 챙겨도 12.3%가 꽤 수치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챙겼어요. 6번 배, 7번 배도 딜을 많이 넣었습니다. 협공둥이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요거 선장 레벨, 전투 레벨 높은 애로 챙겨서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인 딜이 되는 2번 배, 3번 배 요거는 좀 여기서 말씀드릴게요. 일단 포격 이력 강화 캐릭터가 8캐릭, 그 크리스티나까지 해가지고 9캐릭이거든요. 여기서 디안이 만약에 요 밑으로 빠진다면은 포격 공격 증가 캐릭터를 20캐릭 다 활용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디안이 포격 이력 강화 이쪽에 버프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. 5, 5, 2, 2 이렇게 배분을 했고 포격 공격 증폭도 5, 5, 2 이렇게 배분을 했습니다. 한포수 캐릭터 7개 적절하게 배치를 했고 포치 증가, 포치 증폭은 적절하게 배치했습니다. 적절하게. 그리고 제가 요번 공략에서 좀 핵심적으로 봤던 게 공격 시 포격 방어력 강화가 있거든요. 요 스킬이 뭐냐면은 저는 2번 배에 세팅돼 있는데 요겁니다. 요거. 모든 공격 시 50% 확률로 적 추가 포격 방어력을 13.6% 감소시킨다. 요게 1레벨 때 5.4%고 2레벨 때 13.6%이기 때문에 듣규를 켜야 됩니다. 듣규라고 요 듣규같이 생긴 거 있어요. 요 캐릭터 보여드릴게요. full name 보여드릴게요. 2번 배 요 후안 데 그리할바 이 캐릭을 키워야 됩니다.
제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캐릭터 그냥 물약 먹여가지고 30까지 모험 키우시고 요 스킬을 배우셔야 됩니다. 요 스킬을 배우시면은 활용도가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고, 고립시 포격 증가 배는 탱킹 배, 탱킹 자리, 아까 그 북두칠성진에서 탱킹 자리 있잖아요. 요 자리에서 써야 됩니다. 왜냐면 여기들은 다 고립이 안 돼요. 고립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고립시 그 포격 증가 배를 써야 되고, 그 고립시 포격 증가 있는 캐릭터가 한 포수기 때문에 이거는 딜러 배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요 캐릭이 있는데 요 캐릭밖에 없기 때문에 요 캐릭에 요 포공증, 포공증폭 다 활용하려면은 딜러 배를 써야 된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고, 너무 말이 길었네요. 그래서 배치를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1번 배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 요거는 남는 애들 세팅했어요. 치명타 발생 증가 증폭을 2레벨, 뭐 5레벨 이렇게 세팅하는 게 좋은데 일단 그거는 포기했습니다. 머리가 너무 아파서. 공격력 증가 2레벨 챙겼다는 점 말씀드리고, 신출귀몰 요 친구 챙겼죠. 그리고 이 캐릭터가 살짝 애매한데 행동전 공격력 증가 요런 애들 챙겼거든요. 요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동 완료시기 때문에 이게 대기하면서 포격을 쓴다면은 이게 발동하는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챙겨놨습니다. 이렇게 세팅해놨다는 점 말씀드리고, 2번 배가 메인 딜러 배입니다. 메인 딜러 배 포공증, 포공증폭 5레벨 챙겼고, 아까 말씀드렸던 공격시 포격 하강 요거 챙긴다고 듣기로 넣어놨죠. 이거는 뭐 뒤에 있는 배들로 빼도 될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생겼다는 점 말씀드리고, 3번 배도 2번 배에 그리고 이 카라룸노 챙기셔야 됩니다. 카라룸노 두 턴 공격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있기 때문에, 기회 포착이 있기 때문에 카라룸노 챙기셔야 됩니다. 3번 배도 마찬가지로 알베다스 기회 포착 한 개 챙겨주시고요. 포격 공격력 증가, 증폭 챙기고, 요 친구가 그 고립백병 있기, 고립 포격이 있기 때문에 얘가 탱크배를 쓰는 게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. 상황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이 배를 탱킹배로 쓰되 뭐 상황에 여건이 안 된다면 4턴에 너무 바쁘다면은 다른 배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거는 상황에 맞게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4번 배는 지금 공격력 5레벨, 공격력 증폭 2레벨 이렇게 챙겼습니다. 그 선장을 지금 카탈리나로 챙겼는데, 카탈리나가 전투 레벨 가장 높기도 하고, 뭐 카탈리나 빠지면은 포격수를 6레벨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, 이게 왜 빠졌죠? <laughs> 포격술이 6레벨로 챙겨놨었는데 얘 왜 빠졌죠? 이거 좀 이유를 찾아봐야 될 것 같고, 하여튼 포격술 6레벨을 챙기기 어렵기 때문에 카탈리나 넣어놨습니다. 예. 이거 일단 확인하시고, 요 전문 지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육성 상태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6레벨을 찍되 너무 무리하면은 너무 힘들다 하면은 뭐 5레벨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버프 배들 빼고는 다 6레벨로 챙기려고 했는데 요거는 세팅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5번 배는 포격 치명타 6레벨, 치발 6레벨, 공격력 증가 2레벨 이렇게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5레벨만 찍어도 되는데 한 개씩 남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른 데로 넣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머리가 너무 복잡한 관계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요거는 유탄수 한 개를 다른 데 넣던지 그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씀드리고, 7번 배는 아까 보여드렸던 버프배고 다른 거 챙긴 거 없습니다. 7번 배도 마찬가지, 6번 배, 7번 배도 마찬가지로 포격 위력 강화 캐릭터들 다 때려 넣어가지고 다른 거 챙긴 건 없습니다. 이렇게 한번 배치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요거 아마도 선장 바꿔서 그런 것 같아요. 막판에 제가 요 에제키엘이랑 이 카탈리나랑 선장 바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토벌 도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이게 또 완벽한 세팅은 아닙니다. 여기에 디벨롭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항해사 효과들 적절하게 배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요 기반으로 해가지고 적절하게 자기 그 포격술 전문지식 맞게 배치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저는 요번 토벌에선 그렇게 못 돌렸는데 2번 배, 3번 배 메인 딜러 배들의 대포를 가장 좋게 쓰는 건 맞고 돛을 빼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얘네가 후턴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협공이잖아요. 협공. 얘는 협공을 때리는데 메인 딜러 애들이 턴이 좀 뒤에 있어야지 협공을 끝까지 때릴 수 있는 겁니다. 첫 턴에 메인 딜러 1번이 때리고 두 번째 턴이 2번이 때리면은 얘네가 협공을 못 때리잖아요. 다른 애들이 먼저 가져가면서 얘네가 협공을 마지막까지 넣을 수 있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고, 그래서 여러분들 2번, 3번에 돛을 빼고 제가 한번 돌려보려고 합니다. 다음번 같은 경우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배의 성능, 그리고 대포의 성능, 요게 중요한데 대포를 사거리 3짜리 쓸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나온 공략에서는 사거리 2짜리로도 충분히 딜이 나오기 때문에 요 탱커배 같은 경우 사거리 1짜리 써도 되는 거고요. 물론 2턴 3턴에 자리를 깔아줘야 되는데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되긴 합니다. 요 자리에 3번 배가 간다, 요 자리가 1번 배가 간다, 그런 식으로 신경 쓰려면은 좀 더 까다롭긴 한데, 그래서 2레벨 대포, 그 사거리 2짜리 대포를 써도 충분할 것 같고, A급 대포로 쓰면 더 좋겠죠. A급 대포로 쓰면 더 좋겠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포격 위력이 낮은 배들입니다. 이게 M복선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형편없는 배들이에요. 제가 무역하려고 샀던 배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부끄러운 배들인데, 이런 배들로도 여러분들 제가 4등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딜을 더 넣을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.
그리고 진영은 지금 후방집결을 썼습니다. 후방집결이 포격 공격력 5%라도 챙기려고 극한의 딜을 뽑기 위해서 이걸로 세웠는데, 여러분들 각자 판단하셔가지고 뭐 어떤 게 더 좋은 방법인지 고민하셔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요걸로 썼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저 대충 했는데 4등 됐네요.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하시면은 저보다 훨씬 더 높은 딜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, 태평양 1서버가 아니라 지금 쿠아우테목 잡기 힘든 서버들도 이 공략 보시고 많이 노력해 주셔가지고 다들 잡을 수, 이게 경쟁 컨텐츠이기도 한데 저는 협동 컨텐츠적인 성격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더 빨리 더 그 서버 내 딜이 높으면 높을수록 쉽게 잡고 빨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공략 많이 보시고 딜을 최대한 넣고 재미있게 넣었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 드리고요. 이렇게 영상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뭐 좀 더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, 다음 트위치 토벌, 다음 쿠아우테목 토벌에는 또 그런 부분 반영해가지고 또 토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황산갈매기였습니다.